바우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1번지 시사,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검찰 구속영장 청구서가 웃긴다며 비명계 의원들도 체포동의안 부결 대오에 합류하고 있다는 소식이다. 이낙연계 설훈 의원, 중도계 전재수 의원 등이 그간 체포동의안 부결에 유보적 입장을 보이던 태도를 바꾼 모양이다. 다만 부결 후폭풍으로 총선 패배를 걱정하긴 한다. 검찰 구속영장 청구가 무리하다고 본 민주당이 부결 쪽으로 기울어진 이유는 지난 21일에 총회에서 검찰 관련해 견을 모은 데다 당론 채택하지 않고 자율투표에 맡긴 배경이 있다. 전재수 의원이 인터뷰가 많아 자세히 살펴보니 검찰이 낸 내용 자체가 웃긴다. 가결 가능성에 동의가 되지 않는다는 취지 발언이 의총에 다소 영향을 미쳤다는 한 수도권 의원 전언을 세계일보가 옮겼다. 설훈 의원도 이와 관련 소신 발언에서 크게 의견이 다르지 않았다. 같이 책임지자는 차원 발언이었다는 한 초선 의원 얘기에다 이번에는 무조건 부결시켜야 한다는 평소 다른 스탠스를 보였다는 다른 초선 의원 말도 매체가 전했다. 다만 총선 승리 전략 부재를 해소해야 할 당면 과제에 대해선 부결 뒤 후속 조치에 대한 지도부 전략 얘기가 나왔다고 한다. 오늘 이 대표와 점심을 먹었는데 부결하고 나면 이 대표가 뭔가 액션을 취할 것이란 주장으로 설 의원이 우려를 차단했다는 전언이다. 민주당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결국 단일 대우로 체포동의안 부결 처리하고 총선 대비는 곁가지라는 전재수 의원 얘기 정도로 정리된 듯 싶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지바오.com.